리에.
오야, 야, 내가 무서워. <laughs> 물이 더 무서워.
어허.
오우 씨. 오.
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여기 못 건너는 건데, 그지?
오.
깍깍깍깍깍깍깍.
내가 어.
애기 자?
봐봐.
애기 잘라 그래?
봐봐. 자, 앉아.
<laughs> 잘라고 폼 잡고 있어.
뭐냐?
응.
잠들었어. 여긴 열었어. 응?
오, 여기 게으른 악어. 신기한가 봐. 뭐가?
이게?
어. 리에야.
이건 아니고.
이쪽으로 가야겠네.
안 먹어도
어, 일로 와. 눈 찌르겠다, 진짜로.
키오스크에서 주문 부탁드립니다.
짜짜짜.
여기 저거 맛있더라. 저번에 그거.
응.
에그, 에그 모시. 그지?
응. 리에. 아하. <laughs> 뭐 먹을 거야?
바움. 바움.
다음. 어, 그거 먹자고.
샌드바. 아, 네네.
네.
감사합니다. 차갑게 즐기는 디저트네.
오. 따뜻한 커피에 먹으면 좋겠는데?
따뜻한 커피 넣고. 아, 아, 아이스 커피 넣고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응.
우리 많이 받았다. 너 작년에 여기서 찍었잖아.
자, 여기 앉아봐.
작년에 여기서 찍었잖아. 리에. 응? 모자를 예쁘게 써야죠. 응? 그지 리에. 응?
리에.
응?
<laughs> 아, 잠이 들겠어.
졸리지?
그러니까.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기록을 남기시느라고.
<laughs>
아가 인형 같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음.
뭐래? 이런 표정.
<laughs>
아유 좋아. <laughs>
아우 이뻐.
아유 좋아.
리에, 아빠 안녕. 안녕. 아직 리에는 경치를 즐길지 모르지?
아직 몰라. 무서워 그냥. 리에.
경치를 즐길지 모르지?
리에 안 무서워?
리? 아직 무서운 게 뭔지 몰라요.
리에 무섭구만. 안 무섭다? 모르나?
어, 모르지. 이게 다 뭐지? 이런 거지.
리에 안 무서웠어? 리에 안 무서웠어?
괜찮았어요.
무서웠구만? 아니야?
괜찮았는데요.
음.
차로 가자.
다음 먹어볼까?
이게 뭐야?
몰라?
이거 차갑게 먹는 거라는데 이럴 때는 뜨거운 커피를 먹었어야 되는데
이거 십 분, 십 분 있다 먹으라는데.
상온에서 십 분. 음. 아, 크레이프 같네, 빵은.
음.
겹겹이.
뭐야, 차 언제 와서?
<laughs> 리아, 너도 먹어봐?
어?
리에도 먹어봐? 다 넣을 수 있어? 아. <gasps> 어머, 배 물었네?
어?
<laughs> 엄청 크게 물었어.
<laughs> 어머, 배 물었네? 이러면 얘 물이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.
주스 줄까?
어떻게 먹일 수 있어요?
아유, 내가 다 니의 주스는 다 알아서 갖고 다녀.
민정이 못 건넌다 이제. 무서워서 못 건넌다. 발발발발 떤다 이제. 오우야. 야, 내가 무서워. <laughs> 물이 더 무서워.
출렁출렁. 어허.
오우 씨. 오.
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여기 못 건너는 건데, 그지?
오.
나 그런 거에 겁이 없어요.
<laughs> 못 건넌다. 리에. 리에 안 무서워?
리에는 아직 무서움에 그런 걸 잘 몰라.
저 다리 건너는 거야?
네.
리아 저거 건넌대. 응?
출렁다리.
출렁다리 어떻게 건넌대? <laughs> 졸린데?
졸려?
<laughs> 아, 졸려. 응?
예.
어.
넓네.
없네.
도착.
사람이 많네. 이거 흔들리는 거 아니야?
계단으로 돼 있네.
흔들리는 거 아니야?
저 밑에는 아닌데 근데 갈 수 있어.
흔들리는 거 아니야? 어. 흔들리는 거 아니야?
저 밑에는
어. 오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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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우야,
흔들린다. 어!
오우야, 오우야.
아, 아래가 보이네.
아래가 보이면 어떡해. 오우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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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잠깐만.
멀미나?
아니? 좀 앞에랑 거리 두고 가게. 할머니 왜 안 왔어?
할머니 지나가지 않았어?
할머니 안 지나갔어. 할머니 무서워서 안 갔어.
왜?
할머니 무서워서 안 갔어. 오우야, 오우야, 오우야.
이거 봐. 위에 바, 바닥이 보인다?
바닥 뭐야? 너 안, 안 무서워?
위에는 무서운 게 없지?
오우야. 야, 내가 무서워. <laughs> 리아 안 무서워?
출렁출렁.
리아 안 무서워?
어? 신기하대.
신기하대? 재밌대?
오면서 이래. 어. <laughs> 보면서 어 이랬대.
<laughs> 재밌대? 오.
예, 다 건넜다. 예.
갈 때는 아빠가 안아줄까? 응? 엄마 힘들다 그지?
지지야, 그렇게 입에 다 넣으면.
야,
그럼 숨이 안 쉬어지지.
아가, 아가,
얘야. 응?
너 지금 빨아먹고 있는 거 아니야?
침을 다 바르면 네가 숨쉬기가 어렵지.
이거, 야, 이거 빨아먹으니까 숨이 안 쉬어지지, 아가.
얼굴 축축하고.
응? 아, <laughs> 숨이 안 쉬어졌어. 응? 아이, 그랬어. 뭐 이렇게 잘, 아유, 침범먹이야, 야.
응.
응? 침범먹였어. 짠. 응? 짠. 응? 아빠인지 모르겠지?
응?
이거 봐요. 이 깨금.
바지랑? 응?
다른 걸로 바꾸자.
마카도 침 빨아먹을걸?
아니, 그래도 지금 너무, 너무 침이.
응.
어, 엄마 바꿔줄게. 응.
응.
그래, 네가 이따 또 건널 때 안 답답하지.
눈 찌른다, 눈 찌른다.
<laughs> 그랬다. 불편해. 응? 응?
불편해, 불편해. 저 일단 먹고 보는 거야.
<laughs> 그 먹으면 어떡해. 지지야, 지지. 배고파? 아닌데.
아, 나 여기 싫어. 아, 왜 여기 왜 유리로 막아놓은 거야? 유리 무서워.
어허.
오, 씨. 오, 오.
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여기 못 건너는 건데, 그지?
이걸 내가 왜 돈 주고 건너야 되는 거야? Oh my god.
<laughs> 리에랑 추억이 쌓이니까.
리엔 이거 무서운 거 모르잖아, 지금.
그래도 아빠랑의 기록이 남잖아.
오, 아, 토할 것 같아.
아빠랑.
토할 것 같아.
물 마시고. 지금 몇 시야? 애기하고 밥 먹을 시간 안 됐지?
음.
<laughs> 리에?
내가 아직 밥 먹을 때 안 됐지?
응.
응?
차가 지나가네.
응. 그게 무슨 소리야? 인정 쓰는 거 봐. <laughs>
리아 피크닉은 진짜 피크닉인데 이게 처음이다, 완전.
음. 리에도 먹을 거 먹고, 그지?
응. 길가에서 피크닉. 응?
리에 맛있어? 리에.
깍깍깍깍깍깍깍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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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좋아요.
얘 너무 멋있다.
깍깍깍깍깍깍깍. 리에도 밖에 보는 거야?
여기 다음 주에 막 지나가면 보고 싶다.
천천히 다 펴서.
불편해?
아빠 옷이 신기해.
불편해? 이거 보여주러 왔는데 애가 자.
애기 자?
어. 봐봐.
애기 잘라 그래?
봐봐. 자, 앉아.
<laughs> 잘라고 폼 잡고 있어.
아니?
응.
잠들었어.
엄마 핀 빼줄게. 응, 그래.
어.
자자.
너무 이쁘지?
응. 대감, 대감마님 사실 것 같아.
여기?
어.
너도 봐봐.
왕가.
얘 잠들어서 못 봐. 기절했어.
얘야.
기절했지? 완전 기절했지?
<laughs> 기절.
자? 자지?
응. 근데 여기 되게 멋있는데? 한번 찍어야겠어. 아, 못 들어가는 거야? 어, 그렇군. 성물군.